칠백육십일 번 보세요. 호의 길이의 비가 나왔어요, 지금. 삼 대 이죠?
네.
에이씨 대 비디. 얘가 몇 대면? 이게 삼 대 이게 이입니다. 호의 길이의 비가 삼 대 이면 중심각의 크기의 비율도 몇 대 몇일까?
에이씨 저기 아니에요?
저 에이씨 저기 뭐야?
아, 미안. 호의 길이의 비가 삼 대 이면 중심각의 크기의 비도 몇 대 몇일까?
삼 대 이.
삼 대 이.
넓이도.
삼 대 이.
삼 대 이.
현은?
몰라요.
그렇지. 현은 삼 대 이가 안 되는 거지?
네.
이해 가요? 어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 크기가 몇 도야?
몰라요.
몰라요.
아니지. 알 수 있죠.
아, 백팔십 마이너스
삼 대 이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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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삼 에이.
얘가 사, 그렇지. 얘가 삼 대 이라고 하는 것은 얘 대 얘도 몇 대면? 삼 대 이라는 얘기죠.
삼 대 이.
그럼 특정 문자를 곱해줌으로 인해서 삼 에이 대 이 에이라고 하면 될 것이고, 선분 에이씨, 에이비는 직선이죠.
이 에이.
직선. 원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죠.
백팔십 도.
지름. 지름. 다 다음 몇 도야?
백팔십.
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팔십 플러스 이 에이 하면 백팔십 도 나오겠죠.
백팔십 플러스 이 에이는 백팔십.
성훈아 이해 가냐?
네.
그럼 오 에이가 얼마라는 거야?
오는 백.
백 도라는 얘기니까 A 값은 이십 도.
이십.
그러면 각 A, O, C는 삼 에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육십 도가 나오겠지.
육십, 육십.
성훈아 이해 갔어?
네.
이렇게 푸는 거야.